안녕하세요, 좋은 친구들. 오늘 글에서는 극소수에게만 알려진 이야기, 바로 아메리카 들소의 부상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평원에 으르렁거리는 괴물 정도로 여겨졌던 아메리카 들소는 오늘날 수억 달러 규모의 산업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40만 마리가 넘는 이 거대한 동물들이 미국과 캐나다 전역의 농장에서 엄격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매년 거의 2만 5천 마리의 소가 도축되어 수백만 파운드의 영양가 높은 살코기가 북미 대륙 전역의 가정, 식료품점, 식당에 공급됩니다. 그런데 이제 가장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동물은 멸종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1800년대에는 3천만 마리가 넘는 들소가 서식했지만 세기가 끝날 무렵에는 개체수가 1000마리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헌신적인 목장주, 환경보호론자, 그리고 원주민 단체들이 들소를 되살리기 위해 나서기 전까지 들소가 남획되어 서식지가 파괴되었다는 것은 비극이었습니다. 들소는 오늘날 세계에서 단순히 부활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들은 회복력 있고 지속 가능한 미래, 그리고 붉은 고기에 대한 건강한 미래를 상징합니다. 1톤이 넘는 무게에도 야생에서 유래된 동물을 사육하고 돌보고 가공하기 위해서는 어떤 요건을 충족해야 할까요? 들소 목장의 흥미로운 세계로 향하는 탐험 여행을 떠나 초원의 정신이 목장과 식탁에서 어떻게 여전히 살아 숨쉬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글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들소 사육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한 농업이라는 신비로운 세계로 향하는 다음 모험을 놓치지 않으려면 뉴스레터를 구독해주세요. 들소가 걸어온 놀라운 여정을 온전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3천만 마리가 넘는 들소가 북미의 광활한 초원을 누비던 시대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수세기에 걸쳐 이 웅장한 거목들은 토착민들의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들은 식량, 옷감으로 쓸 가죽, 거처, 도구로 쓸 뼈, 그리고 영적인 의미를 제공했습니다. 들소의 모든 부위가 존경과 감사의 마음으로 이용되었음에도 불구하고 19세기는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초래했습니다. 유럽 정착민들의 서부 진출로 인해 들소는 산업적인 규모로 도살되었습니다. 사냥꾼들은 철도를 통해 평원 깊숙한 곳까지 보내졌고 수천 마리의 가죽이 수출되었으며 아메리카 원주민의 생존 기반을 파괴하려는 계획적인 포획 작전이 수행되었습니다. 1800년대 말 남아있는 들소는 1000마리도 차에 되지 않았습니다. 초기 자연보호론자, 토착부족, 그리고 목장주들이 연합하여 개입하기 전까지는 멸종은 피할 수 없는 필연적인 결과로 여겨졌습니다. 옐로스톤은 안전한 피난처로 변모했고 개인 가축들은 위험으로부터 보호받았습니다. 멀리서 들소는 서서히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현재 미국과 캐나다 전역의 농장에서 40만 마리가 넘는 들소가 사육되고 있으며 보호구역에서 야생으로 서식하는 들소는 3만 1천 마리가 넘습니다. 이 수치는 독특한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한 생존의 문제를 넘어 윤리적이고 지속 가능한 육류 산업의 부활입니다. 역사를 존중하는 동시에 더 건강하고 환경 친화적인 붉은 고기에 대한 현대적 요구를 충족시키는 것입니다. 들소의 부활이 인류가 과거의 잘못을 바로잡을 수 있다는 증거임에도 불구하고 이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후 옛 본능과 현대의 발명품이 만나는 목장과 가공 공장으로 향하는 모험을 떠나보겠습니다. 들소가 세계에서 가장 귀한 프리미엄 육류 중 하나로 변모하는 과정을 직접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이미 알고 계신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두 번째 댓글은 들소 사육에 대해 처음 접하는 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제 채널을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광활한 평원은 들소의 존재가 시작되는 곳이며 그곳에서 옛 본능이 들소의 모든 움직임을 좌우합니다. 늦봄과 초여름, 9개월간의 임신 끝에 새끼를 낳는 시기가 시작됩니다. 어미 들소, 암소라고도 하는 새끼를 세상에 내놓는 역할을 합니다. 이 새끼 들소들은 선명한 붉은색 털 때문에 종종 붉은 개 red dog라고 불립니다. 태어난 지 몇 분 만에 서고 걷고 어미를 따라갈 수 있습니다. 출생 시 체중은 약 25kg으로 야생 들소보다 거의 30% 더 무겁습니다. 포식자를 피하기 위해 필수적이었던 이러한 생존 본능은 현재 운영 중인 목장에서도 여전히 강합니다. 송아지는 생후 몇 달 동안 어미에게 의존하여 먹이를 구하며 점차 풀을 뜯는 법을 배웁니다. 젖을 떼는 과정은 생후 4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시작됩니다. 어린 들소는 성장함에 따라 점차 토종 초원풀, 건초 알팔파, 그리고 신중하게 균형 잡힌 곡물로 구성된 식단으로 전환합니다. 이러한 혼합 사료는 들소의 건강한 성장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는 동시에 들소 고기의 독특한 풍미와 식감을 담당하는 근육을 유지합니다. 일반 가축과 달리 들소는 반야생 방목 환경에서 사육됩니다. 야생에서처럼 소들은 먹이를 먹고 돌아다니고 풀밭에서 뒹굴며 지냅니다. 이러한 자연스러운 행동을 통해 소들은 더 나은 생활 방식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덜 받으며 궁극적으로 더 높은 등급의 고기를 생산합니다. 정기적인 검진, 예방접종, 발굽 검사를 실시하는 경우 목장주들은 수의사와 협력하여 철저한 지도와 작업을 제공하기 위해서만 참여합니다. 일부 대규모 목장에서는 수천 에이커에 걸쳐 흩어져 있는 무리를 추적하기 위해 드론과 컴퓨터 추적 시스템까지 활용하고 있습니다. 들소는 두세 살쯤 되면 성체가 되어 무게가 1,000톤에서 2,000파운드까지 나갈 수 있습니다. 현대의 지속 가능한 관리에서 번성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거대한 들소들은 여전히 미국 대초원의 야생 정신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동물의 강인함, 끈기, 그리고 생존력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들소를 성공적으로 사육하려면 단순히 평원에 풀어놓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동물 복지 토지, 관리, 그리고 현대 기술의 세심한 균형이 필요합니다.
이 거대한 동물의 본능에 대한 존중과 철저한 과학적 통제는 비록 들소가 야생으로 보일지라도 성공적인 목장 경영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소와는 달리 들소는 자연적인 채집 환경에서 자라났으며 뛰어난 방목 효율을 자랑합니다. 농업 생산에 적합하지 않은 척박한 환경에서도 번성할 수 있는 능력 덕분에 이들은 까다로운 초원의 풀을 환경에 최소한의 피해만 입히면서 풍부하고 지방이 적은 붉은 고기로 탈바꿈시킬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목장에서는 가축들이 자유롭게 방목할 수 있으며 거의 지역 풀만 먹습니다. 이러한 식단은 조상들의 생활 방식을 그대로 재현할 뿐만 아니라 현재 구할 수 있는 소고기 중 가장 건강하고 지방이 적은 부위 중 하나를 생산하는 데 기여합니다. 계절이 바뀌면서 어려움도 당연히 커집니다. 건초 옥수수나 곡물 펠릿과 같은 보충 사료는 목장주들이 겨울철이나 목초지에서 가축들에게 휴식을 주는 동안 제공합니다. 체중의 약 2에서 3%, 즉 매일 약 21에서 13kg의 사료를 섭취하는 것은 성인 황소의 체중이 거의 900kg에 달한다는 점을 고려하면 엄청난 양입니다. 하지만 핵심은 들소가 섭취하는 먹이뿐만 아니라 방목 방식에도 있습니다. 많은 목장에서 순환 방목 방식을 사용합니다. 순환 방목은 초목이 회복될 수 있도록 무리를 여러 목초지로 이동시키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간단한 접근 방식을 통해 과방목을 방지하고 토양 건강을 회복하며 생물 다양성을 보존할 수 있으며 동시에 기업의 전반적인 탄소 발자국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들소 무리 관리 또한 독특한데 들소는 야생의 본성을 상당 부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전문적인 장비와 관리가 필요합니다. 예방접종, 체중 측정, 태그 부착 등의 절차 동안 들소의 평정심을 유지하기 위해 목장주들은 곡선형 통로와 좁은 통로를 사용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은 들소는 인간의 건강에 위협이 될 뿐만 아니라 품질이 떨어지는 고기를 제공하기 때문에 스트레스 해소는 필수적입니다. 기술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RFID 귀표와 GPS 추적을 통해 개별 동물에 대한 실시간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으며 드론을 사용하면 수천 에이커에 걸쳐져 펼쳐진 광대한 무리를 공중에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비는 필요한 노력을 줄이고 안전을 강화하며 각 동물을 정확하게 모니터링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목장주들은 환경을 보호하고 동물의 복지를 보장하며 세계에서 가장 깨끗하고 지속 가능한 붉은 고기 공급원 중 하나를 제공하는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이 모델은 전통적인 생존 본능과 현대 농업 기술을 결합하여 구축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꼼꼼한 관리를 소화하는 것은 어떤 느낌일까요? 가공 과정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들소 목장이 소 사육보다 더 흥미롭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에 좋아요를 남겨 목장을 직접 방문해보고 싶다고 말씀해주세요. 매일 수만 마리의 가축을 가공하는 거대한 젖소 산업과 달리 들소 가공은 훨씬 소규모로 이루어집니다.
미국과 캐나다에서 매년 3천만 마리의 소를 도축하는 것과 비교하면 매년 도축되는 소는 약 2만 5천 마리에 불과합니다. 한편 이는 단순히 숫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철학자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자연스러운 무리 이동 방식을 모방하도록 설계된 넓은 곡선 경로를 통해 들소를 몰면 동물들이 차분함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인도적이면서도 기절시키는 방법을 사용하면 도축 직전에 의식을 잃게 되므로 고기의 존엄성과 품질을 모두 보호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게 신경 써야 할까요? 스트레스에 반응하여 분비되는 호르몬은 부드러움, 풍미, 그리고 질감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도체 가공 후 엄격한 기준에 따라 냉각, 숙성 검사를 거치게 되는데 그 결과 살코기가 풍부하고 영양이 풍부하며 은은한 단맛이 나는 고기가 탄생합니다. 고기가 탄생합니다. 붉은 고기의 공급원일 뿐만 아니라 존중과 인내, 그리고 양보다 질을 우선시하는 헌신의 산물이기도 합니다. 시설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본격적인 작업이 시작됩니다. 또한 바로 이 지점에서 들소 고기 가공은 기존 공장에서 소고기를 준비하는 것과 확연히 차별화됩니다. 성체 황소는 무게가 900kg, 2000파운드가 넘고 탄탄한 근육과 두꺼운 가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작업의 상당 부분은 여전히 필요한 기술을 갖춘 도축업자에 의해 수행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동물들의 독특한 체격을 고려했을 때 자동화된 기계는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반 칼날 대신 특수칼을 사용하여 가죽을 섬세하게 제거하고 각 부위를 정확하게 분리합니다. 이러한 장인의 손길을 통해 고기의 품질은 유지되는 동시에 이처럼 강력한 사체를 다루는 작업자의 안전도 보호됩니다. 모든 시설은 최고 수준의 청결과 안전 기준에 따라 운영됩니다. 모든 들소 고기가 책임감 있게 취급될 수 있도록 온도 조절이 가능한 작업실, 정기적인 모니터링, 그리고 엄격한 검사를 시행합니다. 가죽 제거부터 최종 포장까지 모든 단계는 동물, 소비자, 그리고 동물과 소비자 모두에게 영양을 공급하는 토양에 대한 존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고기가 가공된 후 결국 어떻게 될까요? 지방이 풍부한 마블링으로 칭찬받는 소고기와는 달리 들소 고기는 다른 이유로 평가받습니다. 바로 자연 그대로의 살코기입니다. 건강을 걱정하는 소비자들에게 지방 함량은 낮추면서도 풍부한 육즙이 가득한 고품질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특히 맛과 영양의 균형을 맞춰 특히 인기 있는 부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Chuck eye, 육즙이 풍부하고 육즙이 많아 슬로우 로스팅이나 스테이크처럼 살짝 구워 먹기에 좋습니다. 립은 짧습니다. 육질은 탱글탱글하고 풍부하며 고기의 풍부한 맛을 끌어내는 장시간 braise에 적합합니다. 라운드 스테이크, 지방 함량이 낮음에도 불구하고 이 유연한 요리는 굽거나 볶음 요리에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맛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닙니다. 들소 고기는 진정한 영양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오메가3 지방산이 고농축으로 함유되어 있으며 면역 체계에 유익한 아연, 에너지와 지구력에 도움이 되는 철분, 그리고 건강한 신경계 유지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B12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각 부위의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 적절한 분량으로 나누어 진공 포장하고 라벨을 부착합니다. 포장은 자동화된 방식으로 진행되지만 품질 전문가가 각 단계를 모니터링하여 제품이 정품이며 안전 규정을 준수하는지 확인합니다. 뼈는 반려동물 간식으로, 가죽은 내구성 있는 가죽으로, 장기는 영양분으로 정제됩니다. 부산물조차 쓰레기로 버려지지 않습니다. 동물 전체를 사용하고 아무것도 남기지 않는 것이 이러한 축산 방식의 원칙입니다. 들소고기는 더 이상 과거의 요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점점 더 인기 있는 고급 단백질 공급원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고급 레스토랑부터 일반 가정집까지 들소고기 시장은 매년 10% 이상 성장해 왔습니다. 고객들은 버거 스테이크나 리바이를 구매할 때마다 단순한 식사 이상의 가치를 얻습니다. 드넓은 초원의 맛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북미의 야생 정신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 밤 메뉴에 이 두 가지 옵션이 모두 있다면 들소 스테이크를 선택하시겠어요? 아니면 제공되는 전통적인 소고기 리바이를 선택하시겠어요? 댓글에 의견을 남겨주세요. 흥미진진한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어 안달이 난 분이 누구일지 정말 궁금합니다. 처음부터 들소는 단순한 가축 이상의 존재였습니다. 그들은 수천 년 동안 아메리카 원주민 부족에게 식량, 의복, 거처, 그리고 도구를 제공해 부족의 가장 큰 생계수단이 되었습니다. 들소는 그 몸 전체를, 심지어 몸 전체까지도 극진한 경의를 표하며 다루어졌고, 들소 그 자체도 신성한 것으로 여겨져 영적인 강인함과 풍부한 생존의 살아있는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들소 사육이 수백만 달러의 가치를 지닌 현대적 사업으로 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관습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전역의 아메리카 원주민이 소유한 목장에서 수많은 대형 들소 무리가 돌보고 있습니다. 들소 이야기가 단순히 사업적인 측면뿐 아니라 정체성과 회복력에 관한 이야기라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 이 지역 사회는 문화적 유산 보존과 지속 가능한 목장 경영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전통을 유지하면서 현대 농업 방식을 도입하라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동의하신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기시거나 의견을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관점이 정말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경제적인 측면에서 들소 산업은 현재 매년 수억 달러의 수익을 창출하고 있으며 사우스다코타, 몬태나, 콜로라도, 오클라호마와 같은 주변의 농촌 지역 경제를 견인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들소 산업은 목장, 수의학, 가공, 운송 분야의 일자리 창출을 담당하고 있으며 목장 방문, 에코투어, 야생동물 사진 촬영 등을 통해 관광산업 성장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북미에는 500개가 넘는 들소 농장이 있습니다. 이러한 고급 육류 가죽 및 부산물 수출은 이 산업의 세계 시장 진출을 더욱 확대합니다. 하지만 이 산업의 기반은 지속 가능성이며 이것이 바로 이 산업을 다른 산업과 진정으로 차별화하는 요소입니다. 들소에게 초원보다 더 좋은 환경은 없습니다. 초원은 번식에 인공 호르몬이 필요하지 않고 항생제에 거의 의존하지 않으며 과밀 사육장에 갇히지 않습니다. 더욱 인상적인 것은 들소의 자연 방목이 초원의 활성화, 토양 건강 회복, 그리고 생물 다양성 증진에 기여한다는 것입니다. 들소 목장 산업은 기후 변화의 영향과 식량의 기원에 대한 우려가 점차 커지고 있는 사회에서 균형, 수익성, 윤리, 그리고 자연과의 연결이라는 패러다임으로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들소 고기 시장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미국 내 판매량은 매년 10% 이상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람들이 일반 소고기보다 더 윤리적이고 건강하며 지방이 적은 단백질 공급원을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들소는 현재 스테이크 외에도 버거, 육포 소시지, 심지어 고급 반려동물 사료까지 다양한 식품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들소는 항상 고객 판매되어 농부와 농촌 경제를 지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과거 멸종 위기에 처했던 끔찍한 이야기가 이제는 회복력과 관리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들소를 선택하는 모든 목장주의자, 환경보호론자, 그리고 고객들은 이러한 유산의 지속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존중, 배려, 그리고 혁신을 통해 우리가 야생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함께 나누는 매끼의 식사에서 평원의 힘을 경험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들소 이야기에는 단순히 농사일을 통해 알 수 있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부활과 생존에 관한 이야기이며 사람들이 자연과 평화롭게 공존하는 법을 어떻게 배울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한때 멸종 위기에 처했던 평원의 거인들이 다시 우뚝 서서 가족들에게 생계를 제공하고 농촌 지역 경제를 강화하며 존중과 창의성이 함께한다면 지속 가능한 농업이 번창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이 여정의 끝이 아닙니다. 당신과 함께 여정은 계속됩니다. 기회가 주어진다면 들소 고기를 드셔보시겠습니까? 들소 사육이 미래 식량 생산에 실현 가능한 해결책이 될 가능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 2.
여러분의 의견은 소중하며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제 관점에서 아메리카 들소의 부활은 착취가 아닌 존중을 바탕으로 보존과 상업적 농업이 어떻게 공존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설득력 있는 사례 중 하나입니다. 가장 두드러지는 것은 이 산업의 경제적 가치가 아니라 그 이면에 숨겨진 도덕적 변화입니다. 인류는 한때 이 종을 멸종 직전까지 몰아넣었지만 오늘날 같은 사회가 과학, 문화적 파트너십, 그리고 생태적 인식을 통해 미래를 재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과거의 피해를 인정하는 드문 사례이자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의도적인 선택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들소 목장의 성공은 또한 중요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회복력의 상징을 상품으로 만드는 것은 그 붕괴를 초래했던 바로 그 실수를 반복할 위험이 있습니다. 저는 업계가 윤리적 경계를 지속적으로 강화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즉, 광범위한 방목을 유지하고 비육장 시스템을 지향하며 들소종의 유전적 및 행동적 온전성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이윤 추구를 위해 들소를 기존 가축을 지배하는 것과 같은 산업적 틀에 밀어내어서는 안 됩니다. 현명하게 관리된다면 들소 사육은 생태계를 훼손하는 대신 생태계를 개선하는 육류 생산 모델이라는 강력한 대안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해결책은 장기적인 생태 계획, 원주민 공동체와의 더욱 강력한 파트너십, 그리고 양보다 복지와 토지 관리를 우선시하는 투명한 기준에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단백질을 추구하는 세상에서 들소 사육은 앞으로 나아갈 길을 제시할 수 있지만 모든 결정의 중심에 역사의 교훈이 자리해야 합니다. 제 생각에 이 산업의 진정한 성공은 연간 매출이나 전 세계 수요로 측정되지 않을 것입니다. 들소가 자유, 회복력, 그리고 생태적 균형을 지속적으로 구현해 나가는지 여부로 평가될 것입니다. 이러한 가치들은 어떤 고급 육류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